나? 자, 여러분, 오늘 좀 왔는데, 여러분 우리 하프여가지고 일곱 시 반에 시작을 함에도 여러분 너무 예쁘게 잘 와주셨, 와주셨네요. 몇 시간 주무셨어요? 손 들어봐요. 다섯 시간! 아, 너무 너- 적어. 네 시간, 어, 세 시간. 너무 적어. 여러분 적어도 몇 시간은 자야 돼요? 여섯 시간. 조금 일찍 자야 돼. 일찍 안 자면 나중에 링거 꽂고 난리 나요. 링겔이야 링거야? 맞춰봐. 이거 외래어 표기 나와요. 근데 뭐라 그랬지? 여러분 겔이 피에 흐르면 사람 어떻게 돼? 죽어. 문제지 다 뽑으셨죠? 자, 그럼 들어가요. 아직 준비 시작. 띵. 오, 나 목소리 대박. 띵동.
누구지? 누구 온 것 같은데?
근데 실제로 진짜 그렇대요. 공부 잘하는 친구들의 특징은 사실 예습을 잘해. 너무 놀랍죠. 어, 일단 여러분이 이제 예습을 먼저 하시게 되면 좋은 점이 내가 뭘 모르는지 알고 수업을 들어가죠. 그러면 수업에서 내가 모르는 거 나오면 자연스럽게 뭐 하게 되기 마련? 집중하게 마- 되기 마련이거든. 그럼 집중을 해서 거기서 공부를 한 번 더 하는 거예요. 그럼 집에 가서 복습할 때 뭐만 할까? 내가 몰랐던 부분만 굉장히 빠르게 눈으로 훑고 들어가면 끝나거든. 체언의 대표가 명사거든요. 자, 명사 뒤에 붙는 아이를 우리는 뭐라고 한다? 조사. 제가 이거 어떻게 하라 그랬지? 아침 체조 이렇게 기억하라 그랬잖아요. 체언 뒤에는 뭐가 붙는다? 조사가 붙습니다. 떡볶이 명사지. 그러니까 얘 뭐예요? 조사 하나 있어. 얘는 얘 자체로 명사기 때문에 앞에 호응되는 어떤 것과 어떤 것과도 호응이 될 수가 없어요. 나 아침이어가지고 좀 그렇지. 말이 좀 아, 이, 아, 요. <laughs> 자, 됐어요. 이해됐어? 안 된 사람, 어려운 사람, 손. 부끄러우면 이렇게 해도 돼. 이렇게 해도 내가 알아볼게요. 백 퍼센트 뒤는 뭐다? 무조건 동사야. 어? 개이득. 자, 갑니다. 아니, 역공이들 너무 웃긴 게 우리 인강 역공이들 같이 막 침묵하고 있다? 너무 귀여워. 진짜 너무 귀여워. 에이비, 에이비 거기 있어요? 에이비, 에이비 나와라 에이비, 에이비. 아니, 에이비 이 녀석이 걸렸잖아. 난 나만 사랑하는줄 알았는데 <laughs> 같은 과목 다른 선생님 거 듣고 있는 거 걸렸는데 너무 귀여운 게 우리 역공이들이 색출한 거야. <laughs> 에이비, 에이비 이러면 색출한 거야. 그래서 나 물어보고 싶었어. 그렇지. 에이비 대답해. 그녀야 나야.
대답해. <laughs> 아니 진짜 너무 웃겨. 우리 역공이들이 캡처를 해가지고 나한테 색출한 거야. 대답해. 그녀예요, 나예요? 용서의 기회를 주겠어. 어, 대답 바로 안 해? 에이비 강퇴! <laughs> 장난이에요, 장난. 어, 당연히 쌤이죠? 알겠어요. 다른 곳에서 물건을 더 싸게 살 수 있다는 것을 알 수도 있다. 알매도 불구하고 그 사이트에서 산다는 뜻이니까 망각하다 요거는 아예 일치하지 않잖아요. 제시문이랑 일치하지 않잖아요. 제가 말하고 싶은 건 두 개가 헷갈리잖아. 주관적으로 판단하지 말고 제발 눈동자를 어디다 갖다 대요. 그 시간에. 지문에다 갖다 대. 제시문에 뭐가 있다? 답이 있다. 어.